대부분의 경우에 코필러라고 할 때는 코 전체적인 높이를 높여주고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을 말씀을 하는데요. 비주필러의 경우에는 코가 말려 들어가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런 경우에 이 부분을 필러로 꺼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비공필러 같은 경우에는 콧구멍이 많이 보이시는 분들이 콧구멍 사이즈를 좀 줄이고 싶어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 코가 한쪽으로 쏠려 있어서 콧구멍이 짝짝이인 경우에 대칭을 맞출 수 있도록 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비주라고 하면 코 구멍 사이에 기둥을 말하는 거고요. 비공 필러는 콧구멍 주변 모양을 좀 다듬어주는 필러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
코필러라는 얘기를 많이 듣긴 하는데 그거랑은 좀 많이 다른 건가요?
대부분의 경우에 코필러라고 할 때는 코 전체적인 높이를 높여주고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을 말씀을 하는데요. 비주나 비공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필요한 케이스에 따라서 선택하시는 필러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비주필러의 경우에는 코가 말려 들어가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런 경우에 이 부분을 필러로 꺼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말려 들어가 있는 느낌이 좀 줄어들어서 조금 더 세련된 모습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비주가 볼륨을 가지고 선명하게 있을 때 상대적으로 코끝이 조금 더 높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도 있어서 비주의 필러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비공 필러 같은 경우에는 콧구멍이 많이 보이시는 분들이 콧구멍 사이즈를 좀 줄이고 싶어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 코가 한쪽으로 쏠려 있어서 콧구멍이 짝짝이인 경우에 대칭을 맞출 수 있도록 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비주필러 같은 경우에는 볼륨이 필요한 부위에다가 필러를 직접적으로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필러를 넣어준 후에 모양을 좀 잡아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요. 비공필러 같은 경우에는 콧구멍 주변 부위에 공간이 아주 작게 확보가 될 수밖에 없기는 하지만 그 작은 부분에 미세한 양의 필러를 넣어줘서 모양의 변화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비공필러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한쪽 콧구멍당 0.1cc를 넘긴 적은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작다 보니까 뭐 시술 같은 거는 금방 끝나.
네. 시술 부위가 작기 때문에 시술 시간이 적게 걸린다고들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. 미세한 변화의 차이를 줘야 되기 때문에 시술할 때 좀 더 섬세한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환자분들한테 시술 결과를 보여드렸을 때 또 조금 더 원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시술 시간은 상대적으로 다른 필러 시술에 비해서 조금은 더 오래 걸리는 편인 것 같습니다.
내 코다라고 할 때까지 한 얼마나 걸릴까요?
붓기는 거의 크게 발생하지 않는 편이고요. 시술 직후에 주사 바늘 자국만 아물게 되면은 그냥 이게 내 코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.
부작용이 있을 수 있죠. 코 끝이랑 가까운 부위이기 때문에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없진 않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조심스럽게 시술을 하는 편입니다. 필러 시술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부작용이 안 생기진 않는데요. 아무래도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이 조심해서 시술할 때 부작용의 확률이 조금이나마 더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필러 시술은 숙련된 분한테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. 너무 지나치게 큰 압력이 가해지지 않는 거, 그리고 주사 바늘로 인한 시술이기 때문에 바늘 자국이 오염되지 않는 것 정도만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코를 세게 풀거나 그랬을 때 문제가 생기거나 그럴 수도 있나요?
코를 세게 푸는 정도는 전혀 문제가 안 생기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눌렀을 때 손톱 자국이 남을 정도의 압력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대부분의 경우에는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오늘은 비주 필러와 비공 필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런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렇게도 해결을 할 수가 있구나 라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